네, 오늘도 반갑습니다. 냥코 정부수집 전문가 냥정수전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뽑기 열려있는 것도 없는데 오늘 썬더잭을 뽑을 거냐? 오늘 썬더잭 대리 뽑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냐? 이건 제 계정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오늘은 다릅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냥코 뽑기에 들어가서 럭키 뽑기 999장입니다. 제가 이분에게 물어보니까, 이 대리 뽑을 주신 분께 물어보니까 1000장, 딱 1000장을 채워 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정말 대단하게도 EX 캐릭터에 들어가시면은 모든 캐릭터들이 만렙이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20까지만 하면 되고요. 이분이 주신 목표는 전부 110렙 만렙을 찍는 게 목표라고 하십니다. 전부 다 20마리씩만 나와도 목표가 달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시다. 첫 번째 10회 뽑기부터 들어갑니다. 얘가 하나 나오고 이런 거 따질 필요 없이 그냥 빨리 가야 돼요, 이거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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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은 990이죠. 999 딱 1000장 찍어 놓은 상태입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계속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돼요. 빰빠밤빰. 아우, 첫 번째 꼬맹이 지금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마 이 생방은 이제 맡겨주신 분이 멤버십 가입이 안 돼 있으셔가지고 멤버십 영상으로는 돌리지 않을 생각이고요. 아니면은 멤버십만으로 돌려놓고 제가 녹화 따놓은 것만 그분께 보내드릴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여러 가지 할 수 있으니까 이건 그때 돼서 상의하면 되니까 넘어가고요. 오! 보셨습니까? 드디어 첫 번째? 냥코 저장고가 가득 차버려 뽑기를 돌릴 수 없다고 뜹니다. 한번 볼까요, 이제? 이야, 지금 딱 대충 봐도 누가 많은지 보이시죠? 전부 쓰게 하겠습니다. 과연 여기 남아있는 애가 있을지. 썼습니다. 모든 캐릭터를 사용했고요. 아직 한 마리도 남지 않았습니다. 690장 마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다시 쿠키 클리커의 지옥이 도달했다. 가자! 안되겠다. 보이십니까? 두 번째 냥코 슬롯이 가득 차버려서 뽑기를 돌릴 수 없습니다. 떴습니다. 아까 한 690장쯤에서 떴나요? 이번에 거의 더 그거하게 뽑은 것 같습니다. 확인해 봅시다.
이번에 또 119개가 있네요. 이번에 쓰면 좀 많이 여기 살아남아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봅시다. 와, 62마리나 살아있어요. 62마리. 누가 살아있는지 누가 끝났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거의 다 끝난 것 같거든요. 점검 들어갑시다. 60, 60, 60, 네 번째 60, 다섯 번째 60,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아홉 번째까지. 와, 여러분들 모든 꼬맹이 올 110레벨 만렙 달성입니다. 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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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치. 심지어 가장 중요한 거, 럭키 뽑기가 아직 350장이나 남았다는 거. 남은 거 뽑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시다. 아, 갑자기 하기 싫어졌어. 제발. 아, 나 그만하고 싶다. 어우, 눈도 침침해지고 있어요. 이거 어떡해. 아, 안되겠다. 이거는 배상금을 후원으로 받아야겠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손목이 안 좋거든요? 손목이 안 좋아졌거든요? 예, 후원금으로 저한테 치료비를 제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손목 터널 증후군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후원금으로, 예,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금융치료. 예. 근데 애초에 금융치료라는 말도 일리가 있는 게, 우리 병원 가가지고 약 타려면 돈 내야 되잖아요. 그것도 금융치료예요. 결국에는 돈으로 치료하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저는 금융치료를 받아야겠다 <laughs> 라는, 예, 아주 합리적이고 올바른 사고방식으로 여러분들께 돈을 구걸하고 있다. 완벽하지 않습니까? 꼬양이는 아마 이번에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꼬벽하고 꼬탱크까지는 끝나지 않을까? 아, 꼬벽하고 꼬탱크하고 똑같구나. 진짜 이게 뭐하는 일이야. 수전식 논리라뇨. 여러분들 깊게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감기에 걸렸어. 응? 병원 가가지고 감기약 주세요 하면은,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감기약 그냥 줍니까? 감기약 싸가지고 저한테 2,500원입니다 뭐 이렇게 말을 하겠죠. 안 그렇습니까? 이거는 정당한 논리입니다. 예, 그 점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돈 내세요. <laughs> 20장 남았습니다. 아, 20장 남았는데 한 번 더 저장고가 가득 차버려서 또 뽑기를 돌릴 수 없습니다 라는 말이 떠버리고 말았습니다.
아하. 근데 이젠 싹 다 MP로 갈아야 되는 친구인데. 19마리? 너 좀 죽자. 모르겠고 그냥 지금 내 눈앞에 거슬리는 애들. 그래, 너 아무데나 막 클릭해가지고 죽여. 이 정도면 되겠지. 가자. 결국 3번이 되긴 했네요. 꾸역꾸역 해가지고 결국에 갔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10장 출발합시다. 마지막 10장까지 가게 되면서 마무리를 짓게 된다라는 이야기로 끝을 맺게 됩니다. 0, 0 보이시죠? 0. 아까 999였는데 지금 0이죠, 0. 와, 저장고 가서 121마리 싹 갈아봅시다. 203개. 아, 끝났다. 응? 끝났다. 한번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써볼게요. 예, 한 번만. 딱 3장 달만 깨고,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want to do it again. Okay? Yes. Thank you. 눈. 아니네. 한 번쯤 여기 다 깨놓으셨을 줄 알았는데. 여기 있네요, 덱. 딱 덱을 두셨네요. 하지만 꼬맹이 요거는 빼고 딱 얘네들만 한번 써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야, 100개 달성했네요, 결국엔. 근데 300개 된 애는 없다 라는 점을 이야기 드리면서 한번 깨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진격의 미니 고양이. 얘는 이제 나중에 본능으로 크리티컬을 내고요. 얘는 영혼 공격을 냅니다. 그리고 얘는 악마를 멈추게 되고요. 쉴드 브레이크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얘는 이번에 나오게 되면은 가격이 450원으로 줄고요. 열파 무효를 가지게 됩니다. 얘는 고대종을 저주하고요. 얘는 파동을 쏩니다. 얘는 소파동을 쏘고요. 마지막으로 얘는 그냥 괴물이 됩니다. 이게 바로 꼬맹이 패밀리 되시겠습니다. 지금 지네들이 그냥 오 무쌍을 찍고 있잖아요. 무슨 이번에 새로 나온 젤다 무쌍도 아니고 지네들이 우와 진격의 미니 고양이다 이씨 하면서 다 베어버리고 있어요. 지금 느려. 그냥 막 구워줍시다. 빰빰빰빰빰.
파동 쏴봐. 파동 궁금하다. 오, 소파동도 막 쏘고 해봐. 어? 맴매 등장. 파동. 파동이 약간 좀 시원하게 나가네. 소파동은 약간 좀 윽 하는 느낌이 드는데 파동은 수르릉하게 나간다. 와우. 잠깐만요. 이거 썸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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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썸네일. 좋아요. 이건 이제 딱 본능 덕분에 기캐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이것도 썸네일. 딱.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와, 싹 다 이제 풀 만렙을 찍었고요. 60, 60, 60, 60, 60, 60 하면서 110레벨 찍었습니다. 도감으로 한번 또 보면서. 아무튼 꼬맹이 고양이, 꼬맹이 벽, 암흑, 불끈다리, 라이언, 천공의 고양이, 고양이섬, 킹드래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라미까지 오늘 한번 럭키 티켓 1000장까지 까봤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전 또 다음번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냥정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반쇼.